일타 강사 학원 원장은 자기 아이들 학원 어떻게 보낼까요?
음. 음. 그러면 어떤 답이 듣고 싶은데?
스페셜한 거.
스페셜?
그래.
근데 이거는 아니 아니.
예, 예습 복습 이런 이야기 말고.
근데 이거는 진짜 근데 뭐 일반적인 건 아니고 맞잖아? 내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어 견해고 내 내 겨, 내 개, 개- 나의 개인적인 생각인 거잖아.
어. 이 견해? 어. 음, 음.
그 일반화 시키면 안 된다는 걸 먼저 사전에 말씀드리고 일반화를 시키면 안 되잖아.
일반화? 어. 아우, 그냥 이야기해봐라.
<laughs> 근데 일단은 나는 음 그러니까 이 말이 제일 무섭거든.
<clears throat> 음,
어 누구는 좋겠다. 엄마가 수학 선생님이라서.
음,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는 잘해야 되는 거야. 뭐 하면 이상한 거야.
음,
그렇다 보니까 좀 부담감이 생기겠지. 근데 그 애가 부담감이 생기는 게 아니고 내가 부담감이 좀 생기는 거지. 솔직하게 얘기하면.
음, 음,
그럴 거잖아. 그런데 보통은 일단은 처음에는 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를 잘 모른단 말이야. 맞지?
음,
근데 아무래도 뭐 강사나 이쪽 바닥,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이 바닥에 생리라는 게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어느 직종을 막론하고.
음,
그럼 그 생리를 어느 정도 다 알잖아.
음,
대형학원 보내면 어떻고 어떻게 어떻고 이런 거 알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루틴에 의해 가지고 처음에는 일단 던지기를 해본다. 두, 어, 그렇지.
간보기?
두 개 중에 하나를 나뉘는데, 그러니까 학원 강사기 때문에 내가 가리킨다는 분류가 있을 거고, 학원 강사기 때문에 내가 더 돌린다는 분류가 있을 거거든.
음,
이렇게 보통 그래 선택을 하겠지.
음,
그러면 얘가 큰 물에 가서 놀았을 적에 어떤 식으로 노는지를 솔직히 파악을 하는 거는 맞지. 그래서 일단은 먼저 대형을 먼저 위주로 돌려보지.
음, 음,
그리고 레테 같은 거 막 쳐보고.
음, 음,
그러면서 근데 아무래도 이 바닥 생리들을 내가 미리 알고 있는 로, 로드맵이라는 걸 내가 좀 정확하게 알고 있는 편이잖아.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치고 빠지고는 솔직히는 잘하는 편은 맞지. 다른 엄마들보다. 그 타이밍의 적절함 있잖아. 요 타이밍에 요걸 해야 돼.
음.
뭐 요런 거를 솔직히 아는 거는 맞지.
시작하면 끝을 봐라. 꾸준히 하라 할 때는 언제고 지는 치고 빠지게 한다 하면 말이 야, 니 말이 웃기잖아.
<laughs> 아니 그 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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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그래 정리 아니 아니 아버님 아니 아버님 그러면 유치원에서 유치원 끝났는데 그러면 치고 빠지고를 안 하나?
아니 그 정리를 해봐라 그러면 니 때까지 뭐라 했는데 어? 끝까지가 안 가가지고 어? 말이 그렇지.
그런 시기를 말하는 거다. 아니 그 아니 진짜 근데 그거는 그런 시기 유- 유치 어학원 끝났는데 근데 나는 그런 거 있었다고 진짜.
어, 어.
그러니까 남들 다 아, 아, 그래.
그 그렇게 설명을 해야지 안 가면은 어?
자, 오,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네. 그래, 미안해요.
선생 갔다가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정당 갔다가 어?
음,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그, 그런 거.
조시라는 거라 해놓고 쥐가 하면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난 그렇게 안 보냈다고. 그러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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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결과물이 나온 게 아니다 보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서도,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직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자, 자기 나름대로의 줏대가 있을 거라고.
음,
멘탈도 있을 거고.
정리하면
어,
이 비법을 아는데 내 아이가 받아 먹을 수 있는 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음, 음. <laughs> 그릇이 시험을 해보는 거지.
테스트를 계속 치면서 간보고 이제 지, 주, 주입을 어떻게 시킬 거냐 그 시기를 본다 이 말인 거가.
음. 어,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럼, 그럼 우리 엄마들도 그래 하면 되나?
그러니까 근데 캐- 그러니까 근데 이 바닥 생리라고 얘기를 했잖아.
어, 어, 어.
이 바닥 생리라고 이야기를 했다 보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잘 모르는 엄마들은 이제 커피숍 가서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일반화를 시켜버리는 거잖아.
일반화?
그게 차이점이 뭐냐면 그래도 나는 이 바닥에 있기 때 있고 하기 때문에 일반화를 시키진 않아.
어, 니한테 맞는 걸 넣어주는 건데 우리 엄마들은 내한테 맞는 걸 넣어야 되는데 우 해가지고 아, 그 차이네.
응, 응, 응. 일반화 시, 어, 딴 아들 다 맞닥하는 데를 넣는 거지. 어, 그게 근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크지.
크네. 그게 그 그거 그거를 그래 육 년 동안 예를 들어 초등학교 때 육 년 동안 하면 그 갭이 얼마나 나겠노.
응, 응. 그렇지. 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 차이가 일단 제일 첫 번째, 제일 큰 것 같아.
아, 그 차이네. 어, 괜찮네.
어, <laughs> 괜찮네가. 근데 이제 무수한 데이터를 갖고 있으니까.
어.
이게 지금 요 시기 때, 음,
아니, 그래, 알았다. 그럼 니는 그래 할 수 있는데, 그 엄마들은 그래, 뭐, 뭐 할 거 아니야.
음.
그럼 엄마들을 위한 팁 하나만 주봐봐.
그러니까 엄마들을 위한 팁은 약간 뭐라 해노 그런 느낌이 있다.
어,
엄마기 때문에. 약간 흔들리는 느낌이 있어.
뭐가 흔들리는데.
학원을 보낼 때도 그냥 엄마도 감이 있거든.
어. 엄마는 항상 흔들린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는 항상 걱정하고.
아니야, 아니야. 근데 엄 그런 거, 아, 그거는 그냥 뭐라 해야 되노? 그냥 그런 느낌이고, 어, 그런 느낌이고, 진짜 엄마가 그런 느낌이 약간 있다고.
부모로서, 어, 또,
아이를 키우고 보다 보면은, 그러니까 왜 우리도 라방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왜 하잖아. 처음에는 그 애들 방문 닫고 뭐 이런 사춘기 시기 같은 게 오잖아.
음.
그런 약간의 뭐라 해야 되나? 엄마가 보내놓고도 약간 찝찝한 감이 좀 있단 말이야.
그때 빼라고?
아니, 빼는 게 아니지. 그때는 이제 내가 했잖아. 뭐든 자꾸 리셋하려고 하지 말고 리프레시를 하려고 노력해야 된다고. 그러면 그때는 조금 더, 조금 더 다가가서 얘가 뭐가 문제인지를 한번 정도 살펴보는 게 필요로 해. 그래서 내가 줄 수 있는 꿀팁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꿀팁, 저팁 뭐 이런 거보다 일단 딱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믿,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약간 느낌상 내가 이거는 맞는 거는 같아.
음, 음, 음,
이 학원을 보낸 로드맵 같은 경우나 학원이 됐든 과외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이게 맞는 것 같다는 느낌은 있어, 엄마 입장에서.
음, 음, 아, 일차적으로?
어.
어,
근데 지금 얘가 하는 게 그냥 좀 힘든 거야. 그리고 얘가 지금 갈피를 좀 못 잡는다고, 아이가.
음,
아이든 엄마든 간에. 근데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약간 느낌은 갖고 있어.
음,
그러면 그 시간은 버텨라고 얘기해주고 싶고.
음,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 이건 뭐 죽도 밥도 아니고 이건 뭐지? 이런 느낌일 때는 빨리 발을 빼는 것도 필요로 해.
음.
그, 고, 그 느낌을 엄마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딱딱 무 자르듯이는 모르겠지만, 그, 어, 굉장히 모호한 거지.
구분하기가 어려운 걸까?
근데 이게 모호하니까, 그러니까 자꾸 직업이 생기는 거잖아.
음,
컨설팅 생기고 뭐 생기고 하는 거잖아.
음, 음,
근데 그거는 갖고 있으면 된다고. 엄마가 아이, 아이를 보내보다 보면 애가 힘들어하는 거랑 학원이 무너지는 거랑은 약간 느낌이 다르다고.
음, 음. 학원이 무너진다는 말이 무슨,
이게 뭐 맵도 없고 이게 뭐지? 이런 느낌이 있는 데가 있고.
아, 약간 조금 중구난방?
어, 근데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든다고 하면 내 아이가 못 따라간다고 하면 그러니까 내가 숙제 완성도를 자꾸 강조하는 이유 자체가 일단 따라가기만 하면은 잡을 수 있잖아.
음,
그러니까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오늘 낮에도 살짝 있었던 일인데 애가 이제 학원을 이제 다른 과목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겠지 물어봤지.
음, 음.
그럼 너의 목표는 몇 등급이냐고.
학생한테?
어, 학생한테 영어였었거든.
음,
그러니까 자기는 일 등급을 받고 싶대.
아, 어,
그러면 너의 목표가 일 등급이면, 근데 야는 일 등급인데 지금 다니는 학원이 계속 그냥 문제풀이만 하고 단어도 이백, 이백육십 개나 외워오라 하고 뭐 이런 걸 얘기한대.
음, 음,
그 말은 지가 지금 버겁다는 얘기잖아. 이 학원이 버거운 게 아니고.
음, 음,
그럼 내가 좀 더 버텨라고 얘기했거든.
음.
그러면 지금은 니한테 맞는 옷을 찾는 게 아니고 네가 사이즈를 키우는 게 필요한 거라고.
옷에?
그렇지.
어,
맞잖아. 부피감을 키워요. 내 목표는 일 등급인데 가르치는 게 이, 삼 등급인 아이들 가르치는 데를 가면 안 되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그러니까 그건 전문가든 비전문가든 엄마가 느낄 수 있는 거 부분일 거라고.
음, 음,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잘 노리는 게 필요한 거지. 근데 말 그대로 일타 강사나 이런데 이 바닥 생리를 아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그런 눈은 일반인들보단 당연히 갖고 있으니까 직업을 갖고 있는 거잖아.
음, 음. 그렇지,
그게 똑같다 하면 이 직업을 가지면 안 되지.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서 차이점이 오다 보니까 자꾸 이제 그 아이가 다니는 학원을 이제 다니려고 하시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긴 하, 따라, 따라서 가려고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
아, 아. 내가 그러니까 네가 내가 니한테 질문했는 게 결국에는
음, <clears throat>
맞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 일반화를 시켜서 아 자가니까 나도 가면 되겠다 이런 의도에서 내가 물은 거네 결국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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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어 맞는 질문일 수도 있지만 틀린 질문이었네.
그러니까, 맞잖아. 근데 맞는 질문일 수도 있지만 독이 되는 질문일 수도 있다는 거지.
아 그래 그래 그렇네.
어, 만- 왜냐면 그건 내 아이잖아.
어 어,
그러니까 내 아이를 객관적으로 봐라, 뭐 이런 말 진짜 많이 하는데 그게 그리 쉽나?
음, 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게 내 새끼인데. 그게 쉽진 않잖아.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쉽지 않은 일을 하는 거니까 그게 엄마인 거지. 그러니까 엄마가 제일 힘든 거지. 근데 그 쉽지 않은 길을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
음. 아, 저도 딴, 딴 데로 빠질라 한다.
응, 그러니까 노력을 하고 있잖아.
음, 다시 온나.
어, <laughs> 그러니까 그 일타 강사들이나 이런 강사들은 안 시키지는 않아.
어, 음, 음.
또 한 예로 들자면 나도 처음에 이 직업을 했었을 적에 과외 같은 거부터 이제 집집마다 다니는 과외를 했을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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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내가 과외를 했을 적에는 엄마가 영어 선생님인데 왜 과외를 하고 아빠가 수학 선생님인데 왜 과외를 하지? 이 생각을 했거든. 근데 십 년이 지나잖아.
음,
아, <laughs> 학교 선생님이니까 더 과외를 시키는구나.
음,
이런 느낌을 받는, 그, 근데 받는 거지.
어, 그래, 그런 이야기 좀 많더라.
어, 그, 나도 그런 생각 했었거든.
음, 음,
아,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아는 만큼 더 무서울 수도 있지만, 아니까 더 시킨다는 걸 이제 그때서야 비로소 이제 나도 느껴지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이 직업이, 이 바닥이 그런 거, 이 바닥이 그런 거잖아. 이렇게 가듯이, 연예인들 가듯이.
음,
그런 게 조금씩 있는 거지. 그게 뭐가 됐든 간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까도 얘기했잖아. 내 목표물이 설, 설정이 확실하다고 하면 그 목표물을 채울 수 있는데라고 하면 버텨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싶으면 빨리 다른 방법을 찾는 게 길은 여러 개가 있잖아.
음, 음,
누차 얘기하지만 그 방법을 찾는 게 우리가 내가 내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기회인 거지.
음, 음, 음.
해주, 응,
자꾸 해보라는 거네. 자꾸 시도를 해야지 뭔가가 나오고 그걸 가지고 방향도 다시 재조정하고 이럴 수가 있는데 우리는 남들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원샷 원킬 하려고 하는 의미, 의도로 넣는데 그게 안 되는구나.
응, 그렇지. 어. 그리고 난 진짜 요즘에 최근 어, 어, 자꾸, 어, 그렇지. 어, 어. 아니, 근데 진짜 요즘에 라방을 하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어머님도 진짜 똑똑하시더라고.
음, 음,
그리고 많은 걸 알고 계시더라고.
음, 음.
그, 그 많은 걸 알고 계시니까 더 알고, 그러니까 요즘엔 엄마들이 나도 공부해야 돼요, 나도 공부해야 돼요. 이 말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 그만큼 노력한다는 거잖아.
막 고마간 같이 둘이 수능 쳐보라 그러면.
그 다 그 말한다. 내가 수능 쳐도 되겠어, 이 말한다. 근데 그건 아니거든.
음, 음,
이 왜냐면 실력과 점수는 비례할 수 없으니까. 그건 또 번외고.
아, 음,
그러니까 일단은 엄, 엄마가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뭔가를 자꾸 너무 많이 막 이거 내가 다 못해줘서 어떡하나 이런 죄책감 버리시고 일타 강사가 하는 걸 따라 한다는 느낌보다는 어?
음, 음, 음,
아, 그런 방법도 있네. 약간 좀 러닝메이트라는 개념으로 좀, 좀 더 쉽게 생각해야 돼. 수학 simple is best라 했잖아.
음, 어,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니까 문제가 꼬이는 거라고. 그게 정답인 거지.
음, 음.
뭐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지.